밤 열한 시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몸은 피곤한데 잠이 오지 않습니다. 머릿속에는 오늘도 어김없이 같은 생각이 맴돕니다. 우리 아이 괜찮을까? 가슴 한쪽이 무겁게 내려앉습니다. 숨을 쉬어도 공기가 제대로 들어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불안이 조용히 밀려와 온몸을 감쌉니다. 자녀 이야기만 나오면 우리는 흔들립니다. 취업 소식을 기다리는 날엔 핸드폰만 쳐다봅니다. 결혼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말을 조심하게 됩니다. 진로를 못 찾는 아이를 보면 내 가슴이 먼저 무너집니다. 부모라는 이름으로 살아온 시간이 길수록 이 감정은 더 깊어지고 더 무거워집니다. 왜일까요? 왜 우리는 이렇게까지 흔들리는 걸까요? 한국 사회에서 부모라는 것은 단순히 아이를 키우는 것 이상의 무게를 짊어지는 일입니다. 우리는 아이의 미래에 대한 책임을, 아이의 성공에 대한 기대를, 아이의 실패에 대한 죄책감을 모두 떠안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무게가 우리를 조금씩 천천히 무너뜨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우리가 살았던 세상과 다릅니다. 아니, 완전히 다릅니다. 서울 아파트 한 채 가격이 이십억을 넘어섭니다. 대학을 나와도 취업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정규직은 점점 줄어들고 계약직은 늘어납니다. 결혼은 선택이 아니라 사치가 되었습니다. 우리 세대는 대학만 나오면 취직이 되었습니다. 집값이 비싸도 월급 모아서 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결혼하고 아이 낳고 사는 것이 자연스러운 수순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 아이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경쟁에서 이겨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스펙을 쌓아도 자격증을 따도 보장은 없습니다. 집은 꿈도 꾸지 못하고 결혼은 엄두도 못 냅니다. 부모로서 우리는 이 현실을 압니다. 압니다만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내가 더 도와줘야 하는 건 아닐까? 내가 뭔가 더 해줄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는 더 오래, 더 많이 책임을 집니다. 서른 살이 넘은 자녀의 학원비를 내고, 서른다섯 살이 넘은 자녀의 생활비를 보태고, 마흔 살이 다 된 자녀의 결혼 자금을 모아줍니다. 부모의 역할이 끝나지 않습니다. 아니, 끝날 수가 없습니다. 한국 사회는 부모에게 말합니다. 자녀가 잘 되지 못한 건 부모 탓이다. 그래서 우리는 더 불안해지고 더 조급해집니다.
우리 아이가 남들보다 뒤처지면 내 탓처럼 느껴집니다. 우리 아이가 힘들어하면 내가 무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 이제 내 살보다 아이의 미래가 더 무겁게 느껴진다는 것을. 내 인생은 뒷전이 되고 내 행복은 뒤로 밀리고 내 감정은 묻혀버립니다. 부모라는 이름 아래에서 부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착은 고통의 씨앗이다. 우리는 아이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집착이 될 때 고통이 시작됩니다. 아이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건 사랑입니다. 하지만 아이가 반드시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믿는 순간 그건 집착이 됩니다. 집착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집착은 우리를 조급하게 만듭니다. 집착은 아이와의 관계마저 무너뜨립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 하지만 부모가 된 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잃어버렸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 대신 내 아이는 괜찮은가? 라는 질문만 남았습니다. 나의 감정, 나의 욕구, 나의 삶은 어디로 갔을까요? 언제부턴가 나는 부모라는 역할 뒤에 숨어버렸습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모는 아이를 통해 자신이 이루지 못한 꿈을 이루려 한다. 우리는 아이를 위한다고 말하지만 때로는 우리 자신의 미완성된 욕망을 아이에게 투영합니다. 내가 이루지 못한 것을 아이가 이루길 바랍니다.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아이가 가지길 바랍니다. 내가 인정받지 못했던 부분을 아이가 인정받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흔들립니다. 우리가 흔들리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책임감입니다. 내가 더 잘해줬어야 했는데, 내가 더 벌었어야 했는데, 내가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줬어야 했는데. 우리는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채찍질합니다. 아이가 힘들어할 때마다 내 탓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책임감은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부모가 모든 것을 책임질 수는 없습니다. 아이의 인생은 아이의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사랑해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사회적 기대입니다.
한국 사회는 부모에게 비정상적으로 큰 기대를 부과합니다. 좋은 대학 보내야지. 좋은 직장 들어가야지. 결혼은 시켜야지. 주변 사람들의 시선, 친척들의 질문, 동창회에서의 비교. 우리는 끊임없이 평가받는다고 느낍니다. 너희 아들은 뭐하니? 딸은 결혼 안 해? 손주는 언제 보려고? 이 질문들이 칼처럼 가슴에 꽂힙니다. 세 번째 이유는 외로움입니다. 부모로서의 감정을 털어놓을 곳이 없습니다. 배우자에게도 친구에게도 쉽게 말하지 못합니다. 내가 너무 나약한 건가? 다른 부모들은 다 잘 견디는데 나만 힘든 건가? 그래서 우리는 혼자 끙끙 앓습니다. 밤마다 천장을 바라보며 조용히 무너집니다. 네 번째 이유는 두려움입니다. 아이가 실패하면 어쩌지? 아이가 힘들어하면 어쩌지? 아이가 나를 원망하면 어쩌지? 우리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이 현재를 갉아먹습니다. 심리학자 아들러는 말했습니다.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 부모와 자녀 사이도 인간관계입니다. 우리는 아이를 사랑하지만 동시에 기대합니다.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관계는 흔들립니다. 결국 아이 문제는 부모 자신의 감정 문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불안한 이유는 아이 때문이기도 하지만 우리 자신의 두려움, 집착, 기대 때문이기도 합니다. 어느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삼십 대 중반 아들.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준비한 지 오 년째입니다. 서류는 번번이 떨어지고 면접까지 가도 최종에서 탈락합니다. 아들은 점점 방 안에만 있습니다. 커튼을 치고 불을 끄고 누워만 있습니다. 밥도 제대로 먹지 않습니다. 어머니는 매일 밤 웁니다. 아들 방문 앞을 지나칠 때마다 가슴이 먹먹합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내가 더 돈을 벌었어야 했나? 내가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줬어야 했나? 아들에게는 밝게 말합니다. 괜찮아, 천천히 해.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무너집니다. 죄책감과 무력감이 밀려옵니다. 또 다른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서른다섯 살 딸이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연애도 하지 않고 관심도 없다고 합니다. 그저 혼자 사는 게 편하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시대가 변했다는 것도 압니다. 딸의 선택을 존중해야 한다는 것도 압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이 불안합니다. 저 아이가 나중에 외롭지는 않을까? 나와 아내가 죽고 나면 혼자서 괜찮을까? 명절 때마다 친척들이 묻습니다. 딸은 결혼 안 해? 좋은 사람 소개해줘야지. 아버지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요즘 애들은 늦게 해요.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한숨이 나옵니다. 잠들기 전 딸의 미래를 걱정합니다. 이 이야기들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잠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걸까? 정답을 찾으려 하지 마세요. 그냥 질문 자체를 품고 있어 보세요. 부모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아이의 길을 대신 걸어주는 것일까요? 아이의 선택을 대신 해주는 것일까요? 아이의 실패를 막아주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부모의 역할은 방향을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길을 잃지 않도록 옆에서 불을 밝혀주는 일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통제하려 합니다. 아이의 진로, 아이의 결혼, 아이의 인생 전체를. 하지만 통제는 사랑이 아닙니다. 통제는 불안을 해소하려는 우리 자신의 방어기제일 뿐입니다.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아이의 속도가 느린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너무 빨랐던 건 아닐까? 우리는 너무 조급합니다. 왜 빨리 취직하지 않느냐고, 왜 빨리 결혼하지 않느냐고, 왜 빨리 정착하지 않느냐고. 하지만 각자의 시간이 있습니다. 아이에게도 아이만의 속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타이밍이 아니라 아이에게 맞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을 존중해 주는 것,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이제 우리는 정리할 시간입니다. 놓아야 할 것들. 첫째, 통제를 놓으세요. 아이의 인생은 아이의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계획해도 아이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둘째, 비교를 놓으세요. 옆집 아이, 친구 아이, 친척 아이와 비교하지 마세요. 각자의 길이 다릅니다. 남들이 빨리 간다고 해서 우리 아이가 늦은 게 아닙니다. 셋째, 과한 걱정을 놓으세요. 걱정은 사랑이 아닙니다. 걱정은 우리의 불안일 뿐입니다. 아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강합니다. 넷째, 죄책감을 놓으세요. 우리는 완벽한 부모가 아닙니다. 실수도 했고 부족했던 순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를 나쁜 부모로 만들지는 않습니다. 붙잡아야 할 것들. 첫째, 관계를 붙잡으세요. 아이와의 관계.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이가 성공하든 실패하든 관계가 건강하다면 괜찮습니다. 둘째, 신뢰를 붙잡으세요. 아이를 믿어주세요. 아이가 스스로 길을 찾을 수 있다고 믿어주세요. 그 믿음이 아이에게 힘이 됩니다. 셋째, 부모 자신의 삶을 붙잡으세요. 우리도 사람입니다. 우리에게도 삶이 있습니다. 부모 역할만으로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 자신의 행복도 중요합니다. 넷째, 부모의 감정 건강을 붙잡으세요. 우리가 무너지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건강해야 아이도 도울 수 있습니다. 부모의 자존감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부모라는 것은 외로운 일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아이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세상은 더 잘하라고 요구합니다. 하지만 오늘 여기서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좋은 부모입니다. 당신이 흔들리는 이유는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이 너무 커서입니다. 당신이 불안한 이유는 무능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책임감이 너무 강해서입니다. 당신이 무너지는 이유는 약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오래 혼자 견뎌왔기 때문입니다. 부모로서의 감정을 인정해 주세요. 불안해도 괜찮습니다. 슬퍼도 괜찮습니다. 무너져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사람입니다. 완벽할 수 없습니다. 아이에게 완벽한 환경을 주지 못했어도, 아이에게 완벽한 조언을 하지 못했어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많은 것을 주었습니다.
당신의 시간을, 당신의 노력을, 당신의 사랑을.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제 조금씩 놓아도 괜찮습니다. 아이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강합니다. 아이는 스스로 길을 찾을 것입니다. 당신이 할 일은 아이의 길을 대신 걸어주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넘어졌을 때 일어설 수 있도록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당신이 할 일은 아이의 선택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선택할 수 있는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당신이 할 일은 아이의 인생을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자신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믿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을 돌보는 것입니다. 당신도 쉴 권리가 있습니다. 당신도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당신도 당신만의 삶을 살 권리가 있습니다. 부모라는 이름 뒤에 숨지 마세요. 당신은 부모이기 전에 한 사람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나는 좋은 부모야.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그리고 깊은 숨을 쉬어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수많은 부모들이 같은 마음으로 밤을 지새웁니다. 당신의 흔들림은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같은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만큼은 스스로를 다독여 주세요. 고생했어. 잘하고 있어. 괜찮아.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당신의 사랑은 이미 충분히 큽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좋은 부모입니다. 이제 조금은 쉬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한켠 노트는 앞으로도 당신의 감정을 함께 들여다보는 이야기를 계속 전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